남편들은 할 일이 많다.
같은 인간이 권력을 가지니까 내가 좀
빨래 개기, 드라마 보기. 다 번치다.
뭐?
드라마 보기 청소기 돌리기.
걸로 네 현장에서 싸우는 걸 즐긴단 말이었어.
설거지하기, 그리고
그런 아빠의 실체를 아이가 알게 되면 아이가 어떤 기분일 것 같아?
밀린 드라마 보기.
그 아이가 왜 하필 하진이어야 되냐고 왜?
멈춰 여기서. 너 안 멈추면 내가 너 죽여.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나은 오늘을 위해.
고양이 치고는요.
오, 좋은데?
애쉬는 노라의 슬리퍼를 내려다보았다.
유감이지만 볼츠가 죽은 것 같습니다.
볼츠가?
네?
지금 길가에 꼼짝도 하지 않고 누워 있어요. 목걸이에 달린 이름표를 봤습니다. 아무래도 차에 치인 것 같아요.
평범한 하루, 소리로 감정의 숲을 만나다.
으로 발표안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원에서 대리가 됐다. 다른 건 다 좋은데 새로운 물류관리 도입 계획에 대해 발표를 진행할 한청아입니다. 발표는 여전히 날 힘들게 한다. 아, 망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나은 오늘을 위해. 더불어 서비스 수요의 발생 패턴의 변동이 심할 경우 동일한 가동률 수준에서도 평균 대기 시간이 더욱 증가하기 때문에 배송 요청에도 주저함 없이 대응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평범한 하루, 소리로 지식의 바다를 만나다.